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스윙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김스윙의 새 오리지널 컨텐츠가 시작됩니다. 바로 이겁니다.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면서 세 개의 컨텐츠를 구상을 했었는데요. 첫 번째가 바로 워크프로젝트, 그리고 또 하나가 복학생 컨셉의 컨텐츠였습니다. 제가 오프라인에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언젠가 복학생 컨텐츠를 만들어서 영상으로 올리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사실 이 컨텐츠가 조금 우여곡절이 좀 많았습니다. 어떠한 우여곡절이 있었는지는 나중에 영상을 통해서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만들어진 돌아온 복학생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해보고자 합니다. 돌아온 복학생은 사 년 만에 학교로 돌아온 공구학번 복학생이 대학교의 마지막 학기를 다니면서 생기는 에피소드를 다루는 컨텐츠입니다. 어, 그 배경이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네, 이거는 제 이야기입니다. 정확히 말씀을 드리자면 제 이야기를 기반으로 과장과 연출을 섞은 픽션물이죠. 영상의 형식 자체가 워크 프로젝트가 아닌 여러 에피소드 형식의 일 인 드라마 형식을 채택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연기를 해야 됩니다. 네, 진짜 연기를 좀 해야 돼요. 연기, 음... 한 자리만 제발. 아, 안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발연기에 대한 항마력이 좀 떨어지신다 하신 분들은 본 컨텐츠의 시청을 좀 자제해 주시길. 예, 그래서 살아생전 제가 연기를 해본 적은 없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정말 해보고 싶었던 컨텐츠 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열심히 만들어 볼 생각이고요. 연기 말고도 이제 장면 연출이라던가 카메라 워크 또는 특수효과 등을 좀 기존에 했던 컨텐츠보다 좀 더 많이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모로 저한테 있어서는 굉장한 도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워크프로젝트 영상이 만들어진 속도보다 돌아온 복학생 컨텐츠를 만드는 속도가 굉장히 느릴 거예요. 아마도 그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제가 혼자서 컨텐츠를 만드는 거다 보니까 촬영에 쓰이는 도구나 장소 같은 외적인 요소에 대한 제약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뒷배경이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인 것 같다, 이런 점들이 좀 있어도 너그럽게 <laughs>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좀 팀이 따로 있었으면 좋겠네요. 혼자서 만드는 거 굉장히 힘들어요. 아, 워크프로젝트 만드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네, 그래서 앞으로 진행될 돌아온 복학생 컨텐츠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기존에 올라오던 워크프로젝트 영상도 항상 올라오고 있으니까 좋아요랑 구독으로 항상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